안녕하세요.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84 타입인데 가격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최저 실입주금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내 집 마련 가능한 곳입니다. 호실마다 구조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호실 여러 가지 보시면서 원하시는 타입별로 선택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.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단 10세대만 세금 전액 지원 가능하면서 가전제품 무상으로 드리고 있다고 하니 빠르게 오셔가지고 그 혜택 받으시면서 입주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위치도 숭의역에서 도보 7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속해 있고요. 인근의 인하대 병원부터 해서 생활 인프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학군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도 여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고 지하주차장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, 지하주차장 선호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빠르게 살펴보실게요. 집산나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거실이고요. 거실 너무 이쁘고 넓게 잘 빠졌습니다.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4m가 훌쩍 넘는 사이즈이고요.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. 길이감도 상당히 좋고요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간접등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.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여기는 가격 할인 중이기 때문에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84 타입이라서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. 그리고 정말 특별한 이벤트 중에 있기 때문에 현재 세금 지원 100% 가능하고요. 가전제품, 냉장고 또는 세탁기 세트 둘 중에 선택 하나 하시면 무료로 이제 넣어주신다고 하시니까 이벤트 너무 좋습니다. 딱 10세대만 그렇게 진행 중에 있다고 하니까 10세대 안에 들으셔가지고 혜택 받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주방 모습 보실게요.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식탁 놓으실 자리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요. 현재도 4인 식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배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일랜드 식탁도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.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냉장고짜리 대형 사이즈 2대 들어갈 수 있고요. 비스포크 3대짜리 충분히 나옵니다. 빠르게 오셔가지고 10세대 안에 들어서 비스포크 냉장고 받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.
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동선 좋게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정면에 보시면 콘센트 들어가져 있고요. 수전 있습니다. 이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사용해 주시면 동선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밑에 쪽으로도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구조 잘 짜여져 있습니다. 이제 안방 모습 보실게요. 네, 안방으로 가는 길목이고요. 여기 안방 보시면 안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어요. 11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이고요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바닥 거실과 동일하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어요. 이쪽으로 장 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 파우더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장대 안 들고 오셔도 좋습니다. 이쁘게 조명 거울 들어가 있고요. 의자만 이쁜 걸로 가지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부부욕실 보실게요. 부부욕실도 정말 호텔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거울 크게 들어가져 있고요. 하부장 있습니다. 세면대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. 정면으로 이렇게 양변기 들어가 있고요. 왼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물튀김 방지 되실 거고요. 습식 건식 충분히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부 욕실입니다. 여기는 인테리어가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오시면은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의 인테리어고요. 호실마다 구조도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다용도실 있는 방이에요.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다용도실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전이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수도꼭지만 다른 걸로 바꾸셔가지고 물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앞쪽으로 막힘도 없기 때문에 답답한 감 없습니다. 이 방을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은 점이 이렇게 동선이 메인 욕실하고 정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고 빠르게 들어가서 옷 입으시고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. 안방하고 구조가 거의 동일하게 생겼고요. 여기는 한 가지 다른 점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, 욕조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 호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세 번째 방 보실게요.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은 자녀분 방이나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딱 좋은 공간입니다. 안방하고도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집 내부는 전반적으로 다 안내해 드렸고요. 이제 전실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전실은 안방 앞쪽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현관에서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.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입니다. 전실 사이즈 넓게 잘 나왔고요. 밑에 쪽 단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허리선반 길쭉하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 거울 부착되어 있네요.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사이즈 넉넉하기 때문에 신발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등 들어가 있고요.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들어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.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금액대도 너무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단 10세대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세금 전액 지원 가능하고요. 가전, 냉장고 또는 세탁기 세트 중에 택 1 하셔가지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이런 혜택 받으시면서 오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호실마다 구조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숭의역 도보 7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있습니다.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